안녕하세요. 드론으로 배우는 프로그래밍 교실 코딩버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와이파이에 대해 알아보고 와이파이 모듈을 이용해서 우주비행 키위 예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이파이란 무선통신 표준 기술 중 하나로 전자기기들이 무선 랜에 접속해 통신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코딩버드의 키위 드론에는 화면과 같은 모양의 와이파이 모듈이 들어갑니다. 이 모듈은 ESP8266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이 모듈을 통해 조종기와 연결되어 드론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mBlock에서 조종기와 관련된 블록들은 화면과 같습니다. USB로 달해보드와 mBlock이 연결되고 와이파이로 조종기와 달해보드가 연결되어 이러한 값들을 읽어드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와이파이 모듈에 대해 알아보았고, 이번에는 예제를 진행하기 전 준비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 앱을 통해 mBlock 내의 달해를 움직여 행성을 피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달해보드와 ESP8266 와이파이 모듈을 준비해 줍니다. 와이파이 모듈을 달해보드에 결합합니다. 이때 배터리 케이블 쪽에 2 곱하기 4핀에 정확히 꽂아야 동작합니다. USB를 달해보드에 끼우고 컴퓨터에 연결해 줍니다. mBlock에서 올바른 포트 번호를 선택해 연결해 줍니다. 보드가 아두이노 레오나르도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안드로이드에서 조종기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접속해 키위 컨트롤러를 검색해 줍니다. 이때 띄어쓰기 없이 입력해야 합니다. 키위 컨트롤러를 찾았다면 설치 버튼을 눌러 설치한 후 확인해 봅니다. iOS도 동일하게 앱스토어에서 키위 컨트롤러를 검색해 줍니다. 설치 버튼으로 키위 컨트롤러를 설치해 줍니다.
이번에는 드론과 조종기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와이파이 뒷면에서 숫자를 확인하고 스마트폰의 와이파이를 켭니다. 와이파이 중 자신의 와이파이 모듈과 일치하는 숫자의 와이파이를 찾아 연결해줍니다. 이때 인터넷 없음 경고가 뜰 수 있는데 무시하고 와이파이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키위 컨트롤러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와이파이 모듈에 파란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줍니다. 당연히 이때 다래보드에 전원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조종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필요 파일을 다운받기 위해 bit.ly/coding_bird에 접속합니다. 프로그램, 스크래치 파일, 초급 2권 드론 센서 프로젝트와 비행으로 들어가 챕터 7 Optical Flow 센서와 와이파이 모듈에 챕터 7-3 와이파이 모듈 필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준비가 끝났고 이제부터 우주 비행 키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mBlock에서 m판다를 삭제해줍니다. Sprite 파일 업로드하기로 우주 키위를 불러와 줍니다. 변수 만들기로 생존시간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와 무한반복하기 블록을 먼저 결합해주고 이 안에는 맨 앞으로 나오기 블록을 결합해줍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하나 더 꺼내주고 생존시간 변수를 0으로 정해줍니다. 이제 무한반복하기 블록을 결합하고 1초 기다리기 블록을 결합해줍니다. 생존시간을 1만큼 바꾸기 블록도 결합해줍니다. 실행을 해보면 생존시간이 1초마다 1씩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하나 더 꺼내줍니다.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그 밑에 결합해주고 만약 아니면 블록을 두 개 꺼내서 화면과 같이 결합해줍니다. 첫 번째 검사할 조건으로는 롤값 읽기가 125인지를 검사해줍니다. 롤이란 비행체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롤 값이 125일 때는 90도 방향 보기 블록을 결합해 줍니다. 이 두 번째 조건으로는 롤 값 읽기가 125보다 작은지를 검사해 줍니다. 롤 값 읽기가 125보다 작다면 X좌표를 마이너스 15만큼 바꾸면서 80도 방향을 보도록 해줍니다. 직접 입력해야겠죠. 아니면 부분에는 이 블록을 복사해서 X좌표를 15만큼 바꾸고 100도 방향을 보도록 만들어줍니다. 실행을 하고 초록색 버튼을 좌우로 움직이면 화면과 같이 다래가 좌우로 움직입니다. 조종기 값들은 125가 중립이고 화면의 왼쪽 상단 롤 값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하나 더 꺼내줍니다. 여기에 무한반복하기 블록을 결합해주고 아까처럼 만약 아니면 블록을 두 개 결합해줍니다. 이제 첫 번째 조건으로는 스로틀 값 읽기가 125인지 검사해줍니다. 스로틀은 비행체의 높이, Z축에 관련된 용어입니다. 이 부분은 그냥 비워두고 두 번째 조건으로 스로틀 값 읽기가 125보다 작은지를 검사해줍니다. 이때는 Y좌표를 마이너스 15만큼 바꾸기를 하나 만들어서 넣어주고요. 만약 아니라면 Y좌표를 15만큼 바꿔줍니다. 실행한 뒤 빨간색 버튼을 위아래로 움직여보면 조종기 화면에 스로틀 값이 변하면서 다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스프라이트 파일 업로드하기로 행성을 불러와 줍니다. 행성 스프라이트의 소리 탭으로 가서 소리 파일 업로드하기로 충돌 소리를 불러와 줍니다. 재생해보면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스크립트 탭으로 돌아와 난이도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와 숨기기 블록을 결합해 줍니다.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하나 꺼내고 여기에 행성 복제하기 블록을 결합해 줍니다. 1초 기다리기 블록을 꺼내고 여기에 난이도 변수를 결합해 줍니다.
이제 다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하나 다시 꺼내주고 난이도 변수를 최초에 4로 정해준 뒤 이 변수를 숨겨줍니다. 뭐뭐까지 반복하기 블록을 결합하고 여기에는 난이도가 0.5까지 반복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안에는 기다리기 블록으로 10초를 기다리고 10초마다 난이도 변수가 마이너스 0.5가 되도록 바꾸기 블록으로 만들어줍니다. 실행을 해보면 난이도 변수가 10초마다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든 스크립트를 통해 행성이 이 난이도 초마다 복제가 되겠죠. 이제 복제되었을 때 스크립트를 하나 꺼내줍니다. 여기에 첫 번째로 물러나기 블록과 크기를 50%로 정하기 블록을 결합해줍니다. 이제 효과를 뭐뭐로 정하기 블록으로 밝기 효과를 선택한 뒤 마이너스 100으로 정해줍니다. 그 밑에 XY로 이동하기 블록을 결합한 뒤 XY 둘 다 난수를 사용해서 이 무대의 전 범위 X는 마이너스 240부터 플러스 240, Y는 마이너스 180부터 플러스 180까지로 정해줍니다. 그 밑에는 보이기 블록을 결합해줍니다. 실행해보면 이 아까 만든 스크립트대로 난이도 초마다 행성이 나타나고 복제되었을 때 스크립트에 따라 크기, 밝기, 위치가 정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제되었을 때 블록을 하나 더 꺼내줍니다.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결합해주고 밝기를 10만큼 바꾸기 블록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크기도 15만큼 바꿔지도록 만들어주겠습니다. 이 밑에 시계 방향으로 30도 돌기 블록을 하나 만들어준 뒤 0.5초 기다리기 블록을 결합해줍니다. 이제 반복이 끝난 후에 만약 아니면 블록을 하나 결합해줍니다. 이때는 우주 키위에 닿았는가를 검사해 줍시다.
만약 닿았다면 충돌 소리가 나게 되고 제어 탭에서 sprite에 있는 다른 스크립트가 멈추도록 만들어줍니다. 1초를 기다린 후에 모두 멈추도록 만들어줍니다. 만약 닿지 않았다면 그냥 복제본을 삭제하도록 해줍니다. 이제 이걸 실행해보면 스크립트대로 행성의 상태가 변하게 되고 반복이 끝났을 때 우주키위에 닿았다면 게임이 멈추게 됩니다. 이제 배경 파일 업로드하기로 stars 배경을 불러와 줍니다. 이렇게 우주비행 키위 예제를 완성하였습니다. 실행을 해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여기에 BGM도 추가한다면 더욱 좋겠죠? 이렇게 와이파이 모듈을 사용해서 우주비행 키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드론으로 배우는 프로그래밍 교실 코딩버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